안녕하세요. 이번 한양대 수시 합격한 안양실용음악학교 드럼 전공 윤상호입니다. 올해 열여덟 살 고이입니다. 저 이 년 조금 안 됐습니다. 네, 입학하면서 시작했습니다. 저는 전공 레슨하고 앙상블, 어, 화성학 작편곡법 배웠습니다. 드럼을 칠 때 제 소리를 듣는 게 많이 힘들었는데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제 소리를 조금 더 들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좀 뻔한 말이긴 하지만 열심히 하면 누구나 대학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선생님 말 잘 들으세요. 많은 뮤지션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고 싶고 제 앨범도 낼 생각입니다. 안양실용음악학교 화이팅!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잘했어, 잘했어.
네.
<laughs>